안녕하세요. 달달마망입니다. 산책냥백 DIY 키트 설명해 드릴게요. 음, 요 설명은 제가 이 치즈냥 가지고 할 거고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단색냥은 이 무늬가 따로 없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계신 그 선택하신 그 색상의 양말목으로 이 귀까지 그냥 어, 요 설명을 듣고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어려우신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치즈냥과 턱시도는 이 무늬가 있으니까 이 무늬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면 되고요. 삼색이 같은 경우는 요 양쪽이 다르잖아요. 어, 그런데 추가적으로 제가 좀 더 설명하고 또 말씀드 추가된 내용이 있어서 이 무늬만 음, 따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제작할 계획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 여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음, 단색양 만드시는 분들이나 치즈냥 턱시도 삼색이까지 이 영상을 보시고 기본적인 얼굴 부분을 만드시는 것들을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재료는 여러분 키트에 있는 것을 보시면요. 요렇게, 요렇게 양말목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색상목 요렇게 있죠. 음, 이 개수는 요 안내문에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면 웨이빙끈, 길이 조절되는 면 웨이빙끈, 그리고 이제 가방 다 만들고 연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음, 우리 가방 만들고 나서 이렇게 잠금 장치 하는 부분 있죠. 예, 요거는 제가 이미 양말목을 잘라서 연결을 시-, 여기 끼웠어요. 예, 좀 편하시라고. 그래서 요거를 또 연결시키면 되고요. 그리고 양말목을 만들다 보면은 내가 어디를 또 처음 시작했지 어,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표시하는 마커형 양말목도 같이, 어, 키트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음, 어, 요렇게 쪽가위랑 코바늘이 있으면 좋아요. 이 코바늘은 팔 호에서 십 호 정도, 저는 십 호인데, 어, 요거 쓰시면 음, 이 양말목 작업하는데 훨씬 편하고요. 그리고 쪽가위는 이제 보풀이 일어나고, 음, 제거해주는 용도로 필요합니다. 요거는 둘 다, 어, 제가 쪽가위는 다이소 게 아닌데 다이소에서 요즘에 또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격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준비하셔서 좀 더 편리하게, 어, 좀 더 꼼꼼하게 또 만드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없으셔도 됩니다. 왼쪽 검지에다가 다섯 번 감아줘요. 셋, 넷, 다섯 번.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구멍을 만들고 이 구멍을 이렇게 손으로 포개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요 구멍에다가 얘를 이렇게 밀어 넣어서 중간이 오게끔 해주고요. 그 다음 얘를 이렇게 포개서 오른쪽 검지에 걸어줍니다. 항상 오른쪽 검지에 걸어주는 게 양말목의 기본이에요. 왜냐하면 얘가 걸질 않으면 빼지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오른쪽 검지에 걸고 있다는 거를 기본으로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고리를 엮을 때는 이렇게 검지로 있다가 엄지를 딱 가지고 와서 이렇게 <laughs> 왼쪽 고리를 빼요. 네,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고리에다가 넣고요. 그 다음에 검지 넣어서 왼쪽에 있는 걸 가지고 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총 여섯 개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음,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어, 주의할 점이 뭐냐면, 처음에 고리를 끼울 때는 반드시 이렇게 트위스트를 해줍니다. 어, 그 이유는 헐렁헐렁해서 그래요. 예, 처음이 좀 헐렁헐렁해서 처음을 좀 타이트하게 어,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양말목의 기본 기법인데요. 이거를 어, 어떻게 돌려요? 방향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막 정확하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이거는 어느, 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돌리든 이렇게 넣어서 바깥으로 돌리든 안으로 돌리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넣어서 저, 제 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제가 하는 방법인데, 뭐 요렇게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방법으로, 틀린 방법이라는 건 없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엄지검지로 왼쪽을 빼오고, 그 다음에 또 검지를, 엄지를 넣은 다음에 왼쪽을 빼옵니다. 지금 하나, 둘, 세 개 했죠? 그럼 앞으로 세 개를 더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꼽고요.
포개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어, 양말목의 기본은 진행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는 거예요. 예, 오른손잡이 기준이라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왼손잡이 분들은 왼쪽에서 오른쪽, 어떻게 한 방향을 정해주라는 말씀이니까, 네, 방향을 한 방향으로 정해주시고, 어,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하자면 오른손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이해하세요. 넷, 그 다음에 다섯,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다 여섯을 꼽고 어, 내가 제대로 요걸 꼽은 게 맞을까? 이렇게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두 개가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있는 게 지금 고리를 제대로 엮은 거예요. 요걸 보면 지금 하나, 보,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처음에 꼬은 거 여섯. 그래서 지금 된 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첫 번째 단을 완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은요, 요거 잘 보세요. 요게 처음에 트위스트 한 부분 있죠? 요 고리에다 넣어줄 거예요. 두 개를. 하나 넣고요. 엮어줍니다. 그다음에 한 번 더 넣어요. 그래야지 원이 커지니까요. 원이 울지 않고 커지기 위해서 두 개를 넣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이 단 두 번째 칸을 할 건데, 어, 이제 원형이다 보니까 어, 내가 첫 번째로 어디다 했지? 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물론 세어보면 되지만 저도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린 색깔 있는 이 마커용 요 양말목을 처음 시작한 데다가 요렇게 끼워 주셔도 되고요. 뭐 여기다가 처음 시작하는 코에다가 끼워 주셔도 돼요. 이것도 정답은 없으니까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그 다음 어, 보통은 양말목 공예가 이 다음 고리에 끼우는데 저는 가방을 좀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썼어요. 요 내가 끼운 고리 이 두 줄 있죠? 여기 가운데다 낄 거예요. 네, 이 고리 사이에다 끼운다라고 생각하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자, 여기로 이렇게 벌려주고요. 고리를 이렇게 넣고 음, 두 개 끼운다고 했죠. 하나, 둘 끼워줬어요.
어, 보이시나요? 네. 요거 아까 만든 하나의 고리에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됐습니다. V자처럼. 그럼 그 다음, 그 다음에 어디다 해야 돼요? 그쵸? 여기죠. 요 세로 방향에서 이렇게 구멍을 내주고 하나, 둘. 네, 하나, 둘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어디예요? 네, 여기예요. 여기. 네, 헷갈리지 마세요. 요거만 잘 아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하나, 둘. 어, 이거를 제가 가르쳐 보니까 <laughs> 두 개를 한꺼번에 넣고 한꺼번에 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모양이 예쁘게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절대로 어, 요거를 한꺼번에 빼지 마시고 하나씩 한 곳에 두 번, 두 개의 고리를 끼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둘, 그 다음에 또 고리를 벌려서 하나, 둘. 그러면 이게 총 몇 개가 되냐면 아까 여섯 개의 고리를 만들었고 거기다가 두 개씩 고리를 더 끼웠기 때문에 육, 이, 십이, 열두 개의 고리가 끼워졌어요. 그거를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 뭐 이렇게 보고 옆으로 봐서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세로로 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머리딴 모양이 보이지요. 네, 하트 같기도 하고 V 같기도 한데 요걸 세워주기도 해요. 하나, 둘, 요 고리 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이건 이제 표시한 거잖아요. 여기부터 시작이야 라고 열둘. 이렇게 해서 열두 개가 되었구나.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처음에 한 일 단은 여섯 코, 그 다음에 이 단 우리가 두 개씩 넣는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꼭 세워주세요. 이게 열두 개가 맞나. 네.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어, 열두 개, 뭐 초보자들은 뭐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해도 열한 개가 될 때가 있고 열세 개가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뭐 다시 풀고 막 이러지 마시고 그냥 이 끝에 있는 개수 열두 개에 맞춰주세요. 열한 개면 어, 마지막에 하나를 더 끼워서 열두 개를 채워주면 되고, 열세 개라면 하나를 빼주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을 맞춰주시면 돼요. 양말목 공예는 저도 다른 공예를 많이 해봤지만 양말목 공예의 어, 장점이 뭐냐면 틀린 게 티가 안 나요. 네, 그래서 어, 정말 힐링 공예고 어, 즐겁게 할 수 있는 공예예요. 정답도 특별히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틀리는 거에 대해서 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 비슷하면 된다, 어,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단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삼 단은 여기 써 있어요. 여기 하나 보이시나요? 네. 여기 하나, 둘. 음. 요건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 꼽고 그 옆에 고리에는 두 개를 꼽고 하나 꼽고 두 개 꼽고 하나 꼽고 두 개 꼽고. 예. 이것도 일정한, 어, 일정한 형식으로 어, 일정한 비율로 지금 늘려주는 거거든요. 네, 지금 같이 해볼게요. 그래서 세 번째 칸은 끝나면 열여덟 코 된다는 거예요. 자, 하나 꼽고 하나 꼽은 다음에 이제 첫 번째를 표시를 해야 되니까 이번엔 여기다 표시해 줄게요. 여기다가. 헷갈리니까 어, 내가 처음을 여기다 했어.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 그 다음 어디다 해요? 여기 다음에 여기죠. 그 다음은 두 번. 두 번을 이렇게 꼽으시고 그 다음 코는 여기 한 번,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두 개, 그 다음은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요걸 반복을 이제 여섯 번 하는 거예요. 두 번, 한 번, 두 번. 다음 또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네, 열여덟 코가 됩니다. 저는 두 개씩 세거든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열여섯. 네, 여기까지 열여덟 코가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위로 셀 수도 있지만 여기 보면은 내가 한 개 보여요. 하나는 한 코 했고 두 코는 이제 V자 아니면 하트 모양 같잖아요. 한 코, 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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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코도 여섯 번을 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음, 잘 살펴보면 보인답니다. 그 다음에 늘려줄 때는 우리가 이 원을 그래도 되도록이면 동그랗게 만들어야 되니까 균일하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 첫 번째 여기 하나만 꼽았잖아요. 여기에 두 개를 꼽아주고 여기 두 개 꼽은 이 V자에는 하나씩 꼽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여섯 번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같이 해볼까요? 둘, 두 개 꼽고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렇게 했어요. 근데 제가 요 마커 표시를 안 했거든요. 어, 그런데도 여러분도 이제 하다 보면 잊어버릴 수 있는데 하다가 보면은 둘 하나하나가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 요 원리만 제가 어, 지금 그 안내문에 써 있는 그 원리만 잘 이해하시면 어, 이 표시 마커가 없이도 하실 수 있어요. 음, 요거를 요게 지금 사 단이고요. 스물네 코예요. 한번 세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셋, 넷. 네, 맞았어요. 요렇게 요거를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이 얼굴 앞면, 뒷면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자, 짜잔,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네, 이거를 어, 만들었는데 이게 크기가 다를 수가 있어요. 어, 크기가 왜 달라? 다시 만들어야 되나? 뭐가 잘못됐나? 아니요, 마지막에 코만 맞으면 되고, 어, 잘못됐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거를 좀 크기 차이가 나더라도 이거를 포개서 연결을 해주면 또 하나의 얼굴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크기가 달라도 괜찮습니다. 사람 손이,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어, 크기가 다른 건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놓고 이제 앞면, 뒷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산책냥백을 보면요, 앞면과 뒷면이 같지 않아요. 네, 앞면은 이렇게 귀가 달린 모양이고 뒷면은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요걸 앞면으로 안 쓰시고 요걸 앞면으로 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똑같이 귀를 만들지 않았고 한쪽만 귀를 만들었으니까 어, 앞면, 뒷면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색깔 양말목을 꺼내시고요. 음, 우리 단색이나 검정색은 그럴 염려가 없는데 치즈냥은 요 제가 참 어렵게 구한 이 주황색이 색깔이 조금씩 다 달라요. 네, 업사이클링 제품이다 보니까 같은 동일하게 어, 색깔이 있지 않아요. 그런데 뭐 하얀색도 사실 조금씩 다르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색깔이 좀 이렇게 좀 안 예쁘다, 좀 흐리멍덩하다, 요거는 이 밑에 쪽에, 밑에 쪽에 아니면 요 가장자리 있죠? 가장자리나 아니면 뒷면, 뒷면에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걸 쓰고 나서도 요렇게 여기 조여주는 역할을 하니까 한 네 개 정도 색깔 제일 안 예쁜 거는 따로 떼시고, 어, 색깔이 예쁜 거를 어디다 써야 되냐면 이 귀에다 써야 되거든요. 네, 귀에다 써야 되니까 귀가 몇 개가 들어가냐면 한 세네 개, 아, 네 개 정도 들어가니까 귀 예쁜 색 네 개씩은 고르셔가지고 아, 난 귀에다가 뭐 네 개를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건 팁입니다.
저도 고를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요 귀, 귀 부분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어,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고리는 여기 있는 고리, 뭐 이거는 상관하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요 고리에다가 끼워 주시면 돼요. 자, 해볼까요? 처음에 이렇게 V자가 나오는데 여기다가 하나 꼽으시고 하나, 그리고 이 색깔 있는 애들은 잘 보면은 이렇게 절단면이 있어요. 절단면이 있어서 이렇게 하얗죠. 이게 겉으로 나오면 미우니까 요거를 잘 조절하셔서 이렇게 접었을 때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는 거를 좀 생각하고 하시면 더 좋아요. 네. 물론 나중에 이렇게 뒤집어 줄 수도, 이렇게 정리를 해주긴 할 거지만 그래도 처음에 이렇게 만들 때부터 조금 신경을 쓰면 좋겠죠. 하나, 그 다음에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개잖아요. 두 개를 꼽으시고 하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이잖아요. 요거를 둘, 음, 그 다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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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둘이죠. 둘, 둘, 그 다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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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요거 안내문에 있습니다. 근데 삼색이는 달라요. 그러니까 삼색이는 이 몸통 하얀 부분까지 보시고 무늬는 따로 어, 만드는 영상 참고하시면 돼요. 요렇게. 근데 요거를 하나 더 하세요. 요걸 하나 더 하세요. 앞뒷면이 요거까지는 같아요. 근데 앞면에 이제 귀가 들어가는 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자, 하나 더 해주세요. 이렇게 됐어요.